<laughs> 자, 구구쌤의 이상형 이번엔 사 강입니다. 송중기, 박보검!
아, 박보검!
박보검! 원빈, 정우성!
어, 원빈!
원빈! 자, 그럼 이상형 월드컵 대망의 결승전은 원빈, 박보검!
어, 원빈!
원빈! 자, 이것으로 구구쌤의 최종 이상형은 발가락쌤!
네? 아니, 아니 후보에 발가락쌤은 없었잖아요.
아, 알았어요. 그러면 다시 한번 해봐요. 자, 발가락쌤, 원빈, 이 중에 이상형은?
결국 발가락쌤 선택할 거면서.
구구야.
어, 언제야?
언제?
잘 지냈어? 급식왕 학교 옆을 지나가는데 네가 여기서 선생님 하고 있다길래 한번 들렸어.
아, 그래? 아, 진짜 오랜만이다. 컵라면 맛있겠다구.
야, 곰생이 구구 라면 먹냐? 어. 침 묻었으니까 이거 이제 내 거다.
야!
뭐 하는 거야?
침 묻었으니까 이제 너 내 거다.
야, 나 우리 학교 얼굴 천재 언제 거거든?
얘들아 안녕.
언제 안녕.
안녕 구구야.
야, 내가 너한테 인사했잖아.
언제? 구구야, 너 그러다 죽어.
어? 왜?
미인 박명이라잖아. 미인은 일찍 죽는다. 몰라?
아, 뭐야.
뭐? 미인은 일찍 죽어? 그럼 나 못생겨질래.
야, 넌 진짜 오래 살겠다.
야, 언제? 너 긴장하는 게 좋을걸? 나 오늘도 버스에서 어떤 멋진 남자가 자리 양보해줬거든?
아주 좋았겠다.
아주 설렜겠다.
아주 머니로 본 것 같은데?
아주머니? 으, 언제 미워?
아주머니 같이 가요!
구구야, 나 사실 전학 가게 됐어.
어? 언제야?
어, 구구야.
아니, 언제냐고.
어? 아, 내, 내일. 하지만 네가 나랑 사귄다고 하면 나 전학 안 갈 거야. 나랑 사귈래?
어? 나, 나, 난 아직은...
괜찮아. 말 안 해도 돼. 나 갈게.
멈춰! 내가 사귀어줄게. 전학하지 마. 음.
기다려. 그럼 안녕.
언제야? 여기가 학교 회의실이야.
이야, 우리 구구 학교 선생님도 되고 얼굴도 더 이뻐지고 이제 시집만 가면 되겠네? 어때? 나한테 시집 올래?
어? 아, 뭐야.
이제 우리 자주 보자.
<laughs> 응, 좋아. 나 화장 좀 고쳐. 아, 아, 화장실 좀 갔다 올게. <laughs>
어? 여기 과자가 있어? 배고파는데 잘 됐다. 음! 음, 맛있어.
구구쌤! 어?
음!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이거 그냥 먹으라고 둔 거 아니에요?
감히 허락도 없이 내 과자에 손을 대요! 무쇠 펀치! 터뜨리기 공격! 예!
이게 무슨 소리예요?
감히 지 과자를 훔쳐먹었잖아요!
언제야? 어, 어, 아,
이야, 우리 구구 학교 선생님도 되고 얼굴도 더 이뻐지고 이제 시집만 가면 되겠네? 어때? 나한테 시집 올래?
언제야? 너 죽었었잖아.
언제? 내가 언제 죽어?
어? 아, 아 아니야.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설마 내가 드라마 선재업고 튀어처럼 시간을 되돌린 건가?
어? 여기 과자들이 있어?
어, 안 돼! 안 돼! 어, 언제야, 너 이거 먹으면 박공주쌤한테 죽어.
뭐?
어? 아, 아니, 과자를 먹으면 건강에 좋지가 않다고. 내가 밥 사줄게. 좋았어. 미래를 바꾸는 거야. 가자! 가자, 가자!
어어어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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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안전할 것 같다고. 박, 박공주쌤, 여기, 여기서 콜라 들고 뭐 하세요?
경찰 불러요.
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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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찰이요? 경찰은 왜요?
내가 방금 편의점에서 콜라를 샀슈. 근데 이거 봐요. 콜라가 비었잖아요. 누가 먹다 만 걸 판 게 틀림없슈. 경찰 불러요!
박공주쌤, 그거 원래 처음부터 비어있는 거라고.
그래요?
아, 그럼요. 아, 박공주쌤, 여기서 이러지 말고 어, 회의하러 가세요, 회의.
아, 아, 아이, 원래 비어있었던 거고 뭐.
언제야, 나 회의 갔다 올 테니까 여기 숨어 있어. 알겠지?
어? 어? 아니 구구야, 아, 여기 숨어있으라니 이게 무슨 소리야? 어? 어, 이게 뭐지? 이야, 다 뭐야 이게? 이야, 이거 맛있겠는데 이거? 음.
지금 뭐 하는 거예요? 내 과자잖아요!
어, 죄송합니다. 여기 과자가 있길래 그냥 저는.
이 과자도다!
어, 아,
무쇠 펀치! 야! 야! 터뜨리기 공격!
언제 시계?
이야, 우리 구구 학교 선생님도 되고 얼굴도 더 이뻐지고 이제 시집만 가면 되겠네.
이제 시집만 가면 되겠네. 어때?
어때? 나한테 시집 올래?
나한테 시집 올래?
어? 어떻게 내가 할 말을.
됐고, 빨리 나가자. 언제 너 여기 있으면 안 돼. 빨리 가자.
언제? 언제 나갈 건데?
그냥 빨리 와! 아, 여긴 박공주쌤 없으니까 아무 일도 없겠지?
무슨 말을 혼자 그렇게 하는 거야?
어? 아, 아 아니야. <laughs> 아, 언제 너는 여자친구 있어?
아직 없어. 너는?
아, 난 최근에 헤어졌어.
언제? 언제 헤어졌는데? 언제?
아, 언제 너는 참 언제라는 말을 좋아하는구나.
어쨌든 잘됐다. 사실 오래전부터 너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었어. 구구야.
어? 별똥별이다!
어?
어, 빨리 소원 빌어, 소원!
어어어.
<laughs> 여보, 무슨 소원 빌었어요?
<laughs> 예, 저는 여보가 맛있는 거 많이 많이 먹게 해달라고 빌었어요.
다른 소원 빌어요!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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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그건 이미 제가 빌었어요. <laughs>
어? 밖에 언제 씨랑 구구쌤이다.
소원 뭐 빌었어?
음, 난 전 세계 사람들이 모두 행복했으면 좋겠다고 빌었어. 언제 너는?
나는 구구 너랑.
어? 언제 씨가 구구쌤한테 고백하는 것 같은데요? 오, 이러다 뽀뽀하겠어요?
어디요? 어? 어? 어?
어, 여보!
아, 아우, 아우, 허리, 아우, 떨어져 버렸네. 아.
언제야! 언제야! 언제? 언제야? 어떡해, 언제야!
아이, 지가 떨어지면서 터뜨리기 공격이 돼버렸네요. 아이, 죄송해요.
아, 언제쯤 안 죽을 거야, 언제야? 어떡해. 결국 운명을 바꿀 수 없는 건가? 그래. 언제 너가 처음부터 날 만나지 않았더라면, 만나지 않았더라면 괜찮았을 거야.
구구야. 어?
구구? 구구가 누구야? 난 푸바오인데. 푸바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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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바오. 나는 행복한 푸바오.
뭐야? 구구가 아니었네? 헛소문이었구나. 치.
푸바오.
언제야, 안녕. 쌤둥이들, 구구쌤이 전해줄 놀라운 소식이 있어요. 바로바로 구구쌤이 마술사로 변신했다는 사실. 구구쌤이 직접 보여주는 다양하고 재미난 마술 공연 꼭 보러 올 거죠? 언제 어디서 한다고요? 야! 바로 여기서. 자세한 사항은 인터파크를 참고해주세요. 쌤둥이들 모두 모두 모여라. 야!